옛날 경상도 어느 작은 마을에 나이 40이 되도록 혼인도 하지 못하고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며 살아가는 보구라는 노총각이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가족 하나 없이 김진사 댁에서 머슴으로 자라온 보구는 힘든 삶을 살아왔지만 타고난 성품이 순박하고 낙천적이라 늘 얼굴에 미소를 띠고 성실하게 살아갔습니다. 그런 보구를 보며 마을 사람들은 안타까워 짝을 찾아주려 여러 번 애썼지만 이상하게도 보구와 혼인하려는 처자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걱정과 달리 보구는 언제나 밝게 웃으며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묵묵히 해나갔습니다.
이봐 보구, 이따 저녁에 시원하게 탁주나 한잔하려고 하는데 자네도 같이 가세.
아니, 나는 괜찮으니 자네들끼리 마시게나.
그러지 말고 오랜만에 같이 한잔하자고.
같은 마을에 사는 동료가 술자리를 청해도 보구는 응하지 않았는데 그는 그렇게 절약한 돈을 차곡차곡 모아 꼭 하고 싶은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라고 절을 짓고 싶다고?
내 언젠가 기회가 되면 이 마을에 꼭 절을 하나 짓고 싶습니다.
이 사람아, 절 하나 짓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 줄 알아? 그걸 알고 하는 말인가? 머슴살이 하며 모은 돈으로 절을 짓겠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
언젠가 보구가 자신이 마음속으로 늘 꿈꾸던 소원을 말하자 주변 사람들은 그에게 핀잔을 주거나 되지도 않을 헛된 꿈이라고 비웃는 사람도 있었지만 보구는 자신의 꿈을 마음 깊이 간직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생 한 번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었고 자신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 소원을 꼭 이루고 싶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추수가 끝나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자 늘 웃음을 잃지 않던 보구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해졌습니다. 며칠 동안 그런 모습을 지켜본 김진사가 보구를 불러 물었습니다.
보구, 요새 무슨 안 좋은 일 있나? 왜 이렇게 표정이 시무룩한가?
그냥 생각할 일이 좀 있어서요.
무슨 생각인데 그런가?
아직 말씀드릴 때가 아닌 것 같아서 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진사는 보구가 혼자 있어 찬바람 부는 계절이 되자 외로움을 타는 것으로만 여겼습니다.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김진사가 이웃 마을의 볼일을 보고 다녀오는 길에 마을 외곽의 허름한 집에서 혼자 집을 헐고 있는 보구를 발견했습니다.
아니, 저 사람은 보구 아닌가? 저 친구가 여기서 뭘 하는 거지?
누굴 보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형님?
저기 보게 저기 일하는 게 보구 같은데.
김진사가 보구를 알아보고 그에게 가까이 다가갈 때까지 보구는 일에 열중하고 있어 김진사가 가까이 온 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보게 보구.
아이고 어르신.
아니, 자네 여기서 무얼 하는 겐가?
그것이 이곳에다 절을 지으려고 집을 헐고 있는 중입니다.
뭐라고 절을 짓는다니 갑자기 뚱딴지 같은 소린가.
그것이 어르신께는 말씀 못 드렸지만 제 평생 소원이 이 마을에 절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생 모은 돈으로 이 집을 사서 이곳에 절을 지으려고 이 집을 헐고 있었습니다.
김진사는 보구의 말을 듣고 기가 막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절을 짓는다니 한마을에 유지도 함부로 짓지 못하는 절을 자네가 무슨 수로 짓는단 말인가. 땅이야 구했다 쳐도 절을 짓는 데 드는 품삯하며 비용까지. 이제 나이도 먹어 머슴 생활도 몇 채 못할 텐데 공연한 일로 헛돈 쓰지 말거라.
김진사가 흥분한 목소리로 보구를 나무라자 옆에서 듣고만 있던 그의 동생이 나섰습니다.
형님, 말씀이 좀 과하신 것 같습니다. 머슴살이하며 알뜰히 모은 돈으로 절을 짓겠다는 보구의 마음이 참 기특하지 않습니까? 그러지 말고 우리도 나서서 보구가 절을 짓는 것을 같이 도우면 어떻겠습니까?
뭐라고 보구를 도와 절을 짓자고.
예, 절을 지으면 돌아가신 부모님께 기도도 드리고 우리 자식들도 이 절에 와서 불공을 드리면 좀 좋습니까?
김진사가 동생의 말을 듣더니 가만히 생각해보자 그 말이 일리가 있는 것 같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자네 말이 맞구만. 보구야 미안하구나. 내 뜻이 이리 기특한데 우리 힘을 모아 절을 한번 지어보자꾸나.
예, 정말입니까, 어르신?
보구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고 김진사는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아 보구를 도와 절을 짓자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보구가 진짜 절을 짓는다는 것에 놀라워하며 모두가 흔쾌히 그 일에 발벗고 나서기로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농사일 틈틈이 시간을 내어 절을 짓는 일을 도왔고 모두가 한마음으로 힘을 보태 절이 지어지는 그날만을 기다렸습니다. 헌데 이 마을에는 노삼이라는 기운센 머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는 힘은 장사였지만 천성이 게으른 데다 성격이 드세서 보구가 절을 짓는다는 이야기를 듣고서도 한 번도 도와주지 않고 뒤에서 투덜거릴 뿐이었습니다.
머슴 주제에 무슨 절을 짓는다니 그게 어디 가당키나 한 일이야. 절을 짓는다고 밥이 나와 쌀이 나와? 그런데 쓸 돈이 있으면 나 같으면 술이나 실컷 마시겠다.
절을 만드는 일에 유일하게 빠져있는 노삼을 보고 그가 일하는 주인 댁에 주인 영감이 그를 불러 보구의 일을 도와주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 제가 보고 일을 도우라고요.
그래, 추수도 다 끝나 마땅히 할 일도 없지 않느냐. 마을 사람들 모두 일손을 보태는데 우리 마을에서 가장 힘이 좋은 내가 도우면 일이 훨씬 수월하지 않겠느냐.
주인 어른의 말이라 어길 수도 없어 노삼이 꾸역꾸역 절을 짓는 곳으로 갔지만 마을 사람들은 일에 열중해 누구도 노삼이 온 줄 몰랐습니다.
이까짓 절이 뭐라고 다들 전한리인지 모르겠구만.
공연히 심술이 난 노삼은 일손은 거들지도 않고 풀밭에 앉아 떠가는 구름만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그때 마침 마을 사람들을 대접하기 위해 주막에 가서 술을 사오던 보구가 노삼이 혼자 하는 말을 듣고 시치미를 뚝 떼고 그 옆을 지나가며 중얼거렸습니다.
큰 스님이 예전에 말씀하셨지. 절을 지으면 부처님께 큰 공덕을 쌓는 일이라고. 공덕을 쌓으면 장가 못 간 사람은 장가가고 시집 못 간 사람은 시집가고 자식이 귀한 집은 떡두꺼비 같은 자식을 얻는다고 말이야.
그 말을 풀숲에서 듣고 있던 노삼은 귀가 번쩍 뜨이는 것 같았습니다.
뭐 장가를 간다고 공덕을 쌓으면.
그는 자리를 털고 곧장 보구에게 달려갔습니다.
이봐 보구 방금 자네가 한 말 정말인가?
아니 자네는 어디 있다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네가 방금 한 말이 사실이냐고.
뭐 방금 나 혼자 한 말.
그래, 공덕을 쌓으면 장가 들고 싶은 사람은 장가 갈 수 있다고 한 말.
그야 나도 스님께 전해 들은 말이니 사실인지 거짓인지 알 수 있나? 허나 스님이 거짓부렁을 하진 않으시겠지. 그럼 난 바빠서 이만 가야 하네.
이봐 보구 같이 가자고. 보아하니 일손이 딸릴 것 같은데 나도 한 손 거들지.
뭐 자네가
그래, 내가 힘 하나는 이 마을에서 제일이지 않나?
사람이 많아 복잡할 것 같은데.
왜 이래 보구. 아니 보구 대사님 이 한 몸도 부처님께 공덕 좀 쌓게 넣어주시게.
뭐 자네가 그렇다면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보구 대사님. 이 한 몸 바칠 테니 뭐든 시켜만 주십시오.
안 그래도 힘이 장사인 노삼이 일손을 보태자 절을 짓는 일이 진척되는 속도가 몰라보게 빨라졌고 보구 혼자 했으면 얼마나 걸릴지 모를 일이 단 몇 개월 만에 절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진짜로 우리 마을에 절이 생겼네. 꿈만 같던 일이 정말로 이루어졌어.
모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고생하셨어요.
이게 다 보구 대사님 덕분이지요. 보구 대사님의 꿈이 아니었음 어림도 없었을 거예요.
그래 맞네. 보구가 꿈을 포기하지 않아 이런 절이 지어질 수 있었던 게지.
절이 완성된 날 마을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 소식을 들은 근방의 사람들이 찾아와 모든 이들이 한마음으로 자신들의 염원을 기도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이 절은 멀리까지도 와서 소원을 비는 절이라 하여 영원사라 이름을 붙였고 부처님께 기도를 드리기 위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구와 노삼 또한 그들의 바램대로 어질고 참한 신부를 맞아 아이들을 낳고 남들 못지않게 행복하게 살아갔다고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